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어제 제가 이제 맹렬한 돌진으로 이제 확인해 봤는데, 맹렬한 돌진은 이제 주무기만 적용됐어. 근데 보니까 오늘 이제 추가로 이제 확인해 봤어. 확인해 봤는데 이 작살은 오른쪽 왼쪽 적용돼요. 봐봐요. 제가 데미지 낮은 거랑 높은 거 차고 있거든요. 그러면 안 죽고 죽고, 맞죠? 그러니까 어떤 스킬은 이제 번갈아 가면서 사용되고, 봐봐요. 피가 안 달죠. 근데 두 번째 하면서 그러니까 주 스킬하고 보조하고 이렇게 되는 게 있고, 맹돌은 아무리 박아도 안 죽어요. 아무리 박아도 안 죽었는데 바뀌면 죽어. 그러니까 주무기만 적용되는 게 있고 주무기, 보조무기 왔다 갔다 하는 게 있어요. 대표적인 게 뭐가 있냐면은 선조의 망치 같은 거는 이제 왔다 갔다 해요. 맞죠? 30억, 700만, 40억, 억 단위랑 만 단위가 이제 돌아가면서 나오죠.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. 억 단위랑 만 단위가 나오죠. 억 단위, 만 단위 이런 식으로 나와요. 그러면 이제 우리가 제일 궁금한 게 있죠. 분쇄는 그럼 과연 어떻게 될까? 분쇄는 한번 볼게요. 분쇄를 보면은 이제 분쇄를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. 한번 갈았어요. <coughs> 두 번 갈고 피가 안 달죠. 자, 보면 분쇄는 이제 주무기만 적용되죠. 주무기만. 이렇게 보면은 주무기 좀 이제 바꿔서 해볼게요. 바꿔서 해보면은 맞죠? 바로 데미지가 틀리죠. 그러니까 어떤 거는 주무기만 적용되고 어떤 거는 번갈아 적용되는 것 같아요. 이거는 한번 다른 클래스도 한번 확인을 해봐야 될 것 같아요. 뭐 이게 약간 법칙 같은 게 없는 것 같아. 법칙 같은 게 없어요. 맹돌 같은 거 이런 거는 주무기만 적용되고 살짝 이렇게 법칙 같은 게 없는 것 같아요. 확실한 건 이제 정리를 해드리면, 정리 한번 해드릴까요? 분쇄는 주무기만 된다. 맹돌도 주무기만 된다. 하지만 선조의 망치랑 돼지강타는 돼지강타, 소용돌이, 고대의 작살은 좌우 번갈아 가면서 된다. 뭐 그 정도 같아요. 다른 클래스도 한번 확인을 해보는 게 좋을 것 같아요. 근데 일단 주무기가 무공이 높은 걸 사용하는 게 좋은 경우가 이거 먼저 때리거든요. 일단 무조건 주무기가 무공 높은 게 좋은 게 이거 먼저 때려요. 그렇기 때문에 좋은 거를 왼쪽에 두시는 걸 추천드립니다.
약간 이게 좀 이상이 있어가지고 확인해 보려고, 이게 그 무기의 달인 넣었을 때 주무기 이게 공격은 지금 오른쪽 왼쪽 이렇게 돌아가면서 하는데 이렇게 되면은 분노가 안 차요. 분노가 안 차요. 이렇게 되면. 그러니까 공격할 때 분명 이렇게 하면은 돌아가면서 하거든요. 제가 확인했거든요. 돌아가면서 하는데 이렇게 됐을 경우에는 차고, 이렇게 됐을 경우에는 차고, 이렇게 됐을 경우에는 안 차요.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. 이렇게 됐을 경우에는 분노가 차거든요. 분노가 차는데 이게 돌아가면서 이렇게 때리는데 이게 좀 약간 버그네요. 버그성이 있고요. 저번에 약간 오해할 수 있게 했네요. 그러니까 이 무게단을 찼을 때 공격은 이렇게 번갈아 가며 때리는데, 주무기에 있을 때만 이게 적용이 되네요. 그러면은 이 철퇴나 도끼 같은 이런 극대화 확률도 주무기에 있을 때만 적용된다고 볼 수 있겠네요.